흐트러지면 안 돼.
잠시 후에 알파가 나타날 거야.
후딜로 씹어주죠. 2피하면 돼요. 나이스.
잘 보고 따라하면
제 기억으로는 요 루트가 저번에 썼었을 때 공속이 되게 좋았던 루트여가지고 초반 공속 때문에 겪는 불편함은 조금 덜 신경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익숙하지 않아서.
사실 근데 이 템으로 그때 풀템을 못 찍어봐가지고 이게 공속을 그만큼 오버로 찍었을 때 데미지가 얼마큼 나오는지에 대한 계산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그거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적인 선택이야. 편하게 자는 건 내 앞에서 꿈도 꾸지 마. 용기는 가상하네.
그죠? 쭉 텔 타고 넘어가고 돌멩이만 있으면 되니까 파밍 자체는 금방 끝나겠네요.
전략적인 선택이야.
오케이.
보트 위에서 2km 밖에 있는 표적을 맞춘 적 있어.
템도 다 끝났네요.
농담 같아?
금방 금방 올라가는 템들이어가지고
손이 제대로 풀린 것 같네.
좋은 것 같습니다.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이유 없이 붙지 마.
아마 옆쪽에, 그죠? 제 기억으로는 여기도 나뭇가지 위치는 제가 여기 못 외웠는데 돌멩이를 얼추 외워서 빨리 올라가지고
갔다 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당황하지 마. 의도된 실수야.
몹도 다 있고 사람도 딱히 없네요.
이런 게 숙련된 시범이란 거야.
근데 항구 쪽은 초반 잡을 게 많이 없어가지고 올라가거나 해야 되는데 성당은 초반에 많이 잡아가셔서 몹을 희승이 내려왔네요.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몹만 조금 마무리하고 넘어갈게요.
어때? 마음에 들어?
현 시간 보고 실수한 적
사실 근데 스택만 없으면은 뭐 따거나 하는 건 큰 두 명이네요. 한 명이네.
간격을 맞춰야지. 화기가 부식될 수 있으니 조심해. 화생방 훈련은 생략하도록 할게. 귀찮아.
저도 진지하게 오늘이 일요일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경계는 확실히 해야지.
아니 일요일도 아니라 금요일,
별걸 다 시키네.
목요일? 그나마 잘 쳐주면 목요일? <laughs> 목요일이었으면 좋겠는데
시가전은 전투 양상이 전혀 달라.
많이 슬픈 것 같습니다. 저도 합류 좀 할게요.
전원 전투 태세로.
아이고.
용기는 가상하네.
맞아요. 어제 얘기하신 대로 진짜 머리 세게 때리는 방법이 <laughs> 있긴 있는데 그거 외에는 큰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네요.
빨리 사명감을 가질 수 있길 바랄게.
그죠? 뭐 이건 맞아도 크게 상관이 없어서. 그러니까 초반 딜이기도 하고.
시범을 보여줬으니 엄청 아팠겠다.
어이구 잠깐만.
목표.
몹 스근하게 싹 잡고 위에도 소란이긴 하네요.
용기는 가상하네. 식수로 활용되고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그건 진지하게 부럽긴 하네요.
간격을 맞춰야지.
아래 가면 안 되겠다.
하, 정말 쉴 틈이 없네.
원래 어느 날 있으면 떨구는 날도 있어서 본인이 잘하고 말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의도적, 그러니까 뭐 약간 타이밍적으로 안 풀린 날이 있긴 하더라고요.
용기는 가상하네. 전원 전투태세.
저도 많이 느껴봐가지고 그거는 좀 그날 그냥 개인 컨디션 말고 전반적인 운에 의거한 컨디션을 좀 많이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유 없이 붙지 마. 화약 냄새는 언제 맡아도 향기롭네.
제가 느꼈을 땐 그렇더라고요. 네.
흥.
아야? 까비요. 배리어만 아니었으면. 아, 아깝네. 무수 켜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보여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니까.
야님 쪽으로 붙을게요.
내 말 믿지?
교전이 걸렸네.
별걸 다 시키네.
이러면 이쪽에서 오브젝트를 가는 게 맞는데 운석 갈게요.
전원, 입수.
아마 개울에 있는 팀이 운석 쪽으로 넘어올 거란 말이죠. 아, 근데 빈대 가야 될 수도 있긴 하겠다. 이거 교전 걸리면은 안 되겠구나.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캠 따고 뭐 없으면 이득인데 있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용행님 어서오세요. 룰레 좋은 밤이고 반갑습니다.
전원, 전투태세로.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없네요. 여기까지 가도 되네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미안.
좋네요. 몹 잡는 것도 크게 뭐 지장은 없겠네요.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장비 확인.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이상 없어. 보기만 하는 거라면 허락해줄게.
몹싹 잡고 하면 될 것 같고.
꾀병은 안 통해.
운주 빼곤 어차피 아, 참, 그 무기를 인터벤션 가는구나.
누구보다 잘 알지. 그것들도 적인.
근데 이것도 할쿠라서 그렇게 큰 문제는 없긴 하거든요.
목표 고정.
할쿠다 보니까
간격을 맞춰야지.
그렇게 뭐 큰, 그래서 카티아라 뭐 교전을 많이 볼진 모르겠지만 많이 보면 쿠토랑 저것 때문에 괜찮기도 하고요.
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니까.
끝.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간격을 맞춰야지.
공장도 한 팀 있고, 여기도 당연히 몹은 있네요.
활약할 시간이야.
다행이다. 찍어보는 게 좋긴 좋아서.
전원 전투태세로. 내가 세워놓는 게 좋아. 용기는 가상하네.
앞에 케네스 가는 것 같았고요.
두 눈을 모두 감으라고?
큐브 먹으러 가는 걸 수도. 좀 멀긴 한데
그럼 경계는 누가 해? 이유 없이 붙지 마. 흐트러지면 안 돼.
잠시 후에 알파가 나타날 거야.
후딜로 씹어주죠. 2피하면 돼요. 나이스.
잘 보고 따라하면 어렵지 않을 거야. 우리가 이긴 거지.
후딜로 잘 씹었네요. 오비백님 어서오세요. 오늘 어떻게 화요일인가요? 그러게요. 저도 좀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엄청 많네.
압수야.
돈은 아슬아슬하게 돼가지고 템 사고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간격을 맞춰야지.
오히려.
사도 될 것 같아요. 근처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
오히려 교전 분야고 신경 크게 안 쓰지.
특수 재료를 얻었네.
고조 한 팀 있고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안 잘리는 선에서 자리만 잡아둘게요.
시가전은 전투 양상이 전혀 달라.
여기도 문 안 닫았네.
똑바로 서.
치킨만 하나 쓱 빼고 오케이. 캠 따여져 있고요.
흐트러지면 안 되지.
돈 쓰고 있는 것 같고 자리하는 어너더에 가능성이 크고 공 조심해야지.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느끼 개피긴 한데 근데 안에 한 팀 있어가지고 아마 알파 가기엔 좀 글른 것 같긴 한데 못 잡아야 될 것 같아.
시가전은 전투 양상이 전혀 달라.
혹은 너무 오래 가면 교전 받
당장 연결해줘.
되긴 하는데 여기서 튀어나오지? 필요한가? 속박 빠졌고요. 카드 안 땄네.
용기는 가슴에 한 번.
까비. 이러면 땄네요.
작별이야.
아 저기 아 앞에 그러네.
호흡이 제자리.
그러네. 왜 안 죽나 했네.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알파도 사람이 좀 많은가 보네요. 계속 교전 중이신가 보네.
조심해. 간격을 맞춰야지.
늑대는 없을 가능성이 크고요. 변이몹 때문에 온 건데
이래.
모사 한 팀 있고요. 너무 안 먹으면 해방 노러 가야 되겠다.
당황하지 마. 의도된 실수야.
근데 가면 먹히는 게 국룰이긴 한데 때리고 있네요.
BOQ랑 크게 다를 게 없네.
알파를
하나 빠졌고 다음 거 기다려주세요.
아직 아니에요.
권희솔 있는 팟이긴 하네요.
똑바로 서.
조합이 니키 빼고는 들어온 데 있어서 좀 무리가 있는 팟이라
들도 저기가? 아직 아니에요. 목표 고정. 간격을 맞춰야지.
가드 빠졌고요.
정찰 시간.
만들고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하고 이제 뭐 거드도도 안 봐도 되고요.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어차피 오브젝트는 끝난 거라.
여기선 사각을 활용하는 방법을 치워.
일방적으로 이득 봤네요. 알파도 저희가 먹은 거라.
간격을 맞춰야지.
변이 몹이 있나? 사실 제가 먹어도 되긴 하는데 원딜이 두 명이라 고루고루 먹는 게 더 낫다라는 판단이고요.
용기는 가슴에
아이솔도 운석 때문에라도 넘어올 것 같긴 하네요. 몸만 빨리 잡고 합류할게요.
전인원 전투태세로.
모사도 한 팀. 운이 안 좋으면 사람이 좀 많이 꼬이기도 하겠네요.
이유 없이 붙지 마. 하.
빠졌고
정찰 시간.
운석자리는 저희가 잡아서
장치가 활성화됐어.
어디로 갈지 것 같아.
위로 올라가 봐.
연발 나이스.
다들 모여서 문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까비 아깝네요. 모사에 한 팀 있었고요.
목표 고정.
간격을 맞춰야지.
동선 이쁘게 보려면 혹시 안심 줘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내가 숨을 곳이 많다는 걸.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쁘게 보려면 텔 한번 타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무사히 이미 한 팀 있어서
장비가 좋으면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뭐 리프레시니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올라가는 도중에는 저기 안 되네. 늑대 버틸게요. 영장한 팀이네요. 학교는 있을 수도 있겠네.
인간은 가상하네.
길거리
목표.
돈 쓰고 있네요. 아야셀라 카티야 3원딜이네요.
간격을 맞춰야지.
이야, 조합 난리 났네.
나도 한때 교육생이었던 시절이 있었지.
저기는 지금 건들기에는 좀 이른 파티인 것 같고 저희가 손해를 많이 봐야 되네요. 들어갈 때.
결국 소음이
리오 에스텔 자,
특수 재료를 찾았어.
양웅장도 한 팀. 근처에 사람이 되게 많네요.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루민 건너오고. 근데 루민 어차피 양웅장 갈 거라 일단 양웅장 들어가시죠.
전방에 있는 타깃을 주시한다.
갈 데가 여기밖에 없네.
실시.
위에도 한 팀. 깠고요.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위에도 한 팀 더 있어요. 저기.
한 번 더?
유미님이 아비 박으신 게 <laughs> 거의 큰 페인이지 않았나.
멋지다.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근데 위에 치고 있어요.
경계는 확실히 해야지.
아마 날아가는 것 자체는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저 팀이 오메가까지 오지 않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근처에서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못 잡을 게 없는 게 조금 슬프긴 한데 오메가 꽁이니까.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되게 깊게 올라가셨나 보네. 아닌가? 교전 중인가? 그냥 건들고 나간 건가? 동선을 모르겠네. 아래 올라오네요. 아까 봤던 그 3원딜 팟이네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걱정 마. 이번엔 너 말고 세울 사람이 있으니까.
까비. 까비.
목표 고정.
나이스. 잘 물어줬다.
똑바로 서. 우리가 이긴 거지. 이유 없이 붙지 마.
까비. 아, 안쪽 무빙 칠걸.
경계는 가상하네.
아, 딸 수 있었는데. 편하게 써도 되고요.
활약할 시간이야.
돈 좀 쓰고 내려와야 돼.
이유 없이 붙지 마.
너무 잘 물어줬다. 3원딜이어가지고 되게 힘든 구도인데 잘 풀어냈네요. 막공구에는 저 팀만 안 만나게 빌어야겠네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3원은 아무리 그래도 조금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쉬어야 되겠는걸. 지금 혼나는 게 나을 거야.
힘들어서.
실전에선 혼낼 시간이 없으니까.
상자 드랍이고 학교에 있는 팀이 아까가 아야 팀이겠죠?
이 팀은 캠...
전면.
아, 살려고 한 건가? 그래서 캠을 안 딴 건가?
정찰 시간.
땄네요. 오, 다른 팀이요?
간격을 맞춰야지.
요까지. 이 팀도 영자까지 올라오겠네요. 학교 팀은 어떻게 안 마주치고 올라왔대? 위에서 내려온 건가?
갔다 와.
리오 무수 없고요. 오겠네요.
미리 치워놓는 게 좋겠지. 목표 고정.
안 물리는 선에서 단캐라 나이스. 잘 걸어놓고
공간이
혹시라 혹 들어오는 거죠.
작별이야.
살짝 걸어놓긴 했거든요. 나이스.
잘 갈고 닦은 칼은 녹슬지 부러지지 않아.
우리가 이긴 거지.
좋네요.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차이. 알겠어?
우리가 이긴 거지.
상자 꽁으로 먹고 늑대도 싹 잡고 이번에 리젠이라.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야. 격의 차이. 알겠어? 목표 고정.
뭐야 이거? 피하고요. EQ만 피하면 할만해요. 원래 딜교가 이거고.
해야 한다는 자각은 없는 거야?
아까 봤던 유민이었던 것 같아요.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네, 텔 탈 정도면 되게 위급했다는 얘기네요, 그죠?
고작 이 정도야?
텔이면 금고 안에 있는 걸 탔다는 얘기인데. 학교의 상자 드랍이고요. 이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드랍이라. 그러니까 그 위클 드랍은 아니고 부자연스러운 드랍이군요. 반대로 얘기하면.
전방에 있는 타깃을 주시한다. 실시.
3원 조합은 아까는 저희가 잘 이겨서 그런 거고 이거 원래 하기 좀 힘든데. 위클 학교 방선대 학교 나왔네요.
현상들을 실시.
저 팀을 위클 쪽에 먼저 보내버리고 상자를 먹든 아니면 위클 테레를 하든 해야겠네.
이유 없이 붙지 마. 목표 고정.
그냥 한번 더 따고
정찰 시간. 갔다 와.
아래 카티야 리오. 아까 봤던 유민 팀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성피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원거리 좀 많으면 불폭 먼저 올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하거든요.
전방에 있는 타깃을 주시한다. 실시. 표적
먹을 게 많이 없어서 상자는 양보할게요.
저런, 안타까워라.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룸이 살리고 있나 보네요. 지금 마무리된 팀이 많아가지고 본인 가셔도 뭐 야님 드리거나 본인 가셔도 되겠는데. 아, 성법이라 안 되겠구나 야님은.
걱정 마. 너의 교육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호에도 한 팀 있네요. 아, 동선이 약간 묶여있긴 하네.
잠버릇이 심한 녀석은 방을 따로 쓰도록 해.
갈 때 좀 조심히 가야겠네요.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서. 캠 따는 거 자체는 돈 쓰고 있네요.
이래.
한 번 더?
정찰 시간.
땄고요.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에스텔리오 캐시팀이네요. 예, 템 메롱이긴 하다.
이유 없이 붙지 마.
몰 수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요. 뭐야.
주사위면 전투 시간.
까비. 3원대 조합 느낌 같은데 까비. 근데 저기 안 부딪힐라네요?
똑바로 서.
안 부딪혔네. 캐시팀 올라가지 않았나? <laughs> 어떻게 서로 또 안 부딪혔대? <laughs> 그것도 신기하네. 숲 일단 넘어가시죠. 뭐 어떻게 안 부딪혔지?
편하게 자는 건 내 앞에서 꿈도 꾸지 마.
갈렸나 그게? 갈릴 수가 있나? 두 팀 다 피가 메롱인 상태인데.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뭐 아무튼. 아야님 그냥 셔츠 가셨네요. 성법이 <laughs> 글리안인데? 아, 스승 영향 받을라나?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간격을 맞춰야지.
그러니까요. 이게 진정한 진짜 그거긴 하네요.
걱정하지 마.
다르코 팀 들어갔고요.
이번엔 내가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땅 넓히는 거 생각하면 저희가 성당까지 진출하는 게 더 이득이긴 합니다. 그죠? 진짜 엔간 이상한 동선 아니고서야는 땅 먹는 거 자체가 지금 이득일 가능성이 커서요.
간격을 맞춰야지. 갔다 와.
또 새로 싹 리프레시한 거 잡는 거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이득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찰 시간. 정면,
이러면 일단 성당이 그거라 임시한도는 잡힐 거라 일단 이제 쓰고 오셔도 되겠다.
목표 고정. 농부는 가상하네.
아직 뭐 이 교전이 안 일어날 테니까 인간하면.
농부는 가상하네.
저는 혈팩 하나 좀 사고 올게요.
종교활동 시간은 따로 줄 테니 지금은 움직여. 활약할 시간이야.
11개. 아까 5개 있다 하셨지.
이유 없이 붙지 마. 고마워.
요거는 취향인데 생존 생각하면 셔츠긴 한데 요거는 제가 처음 가봐서 피당 딜은 피당이 맞거든요. 피당 가야겠다.
당황하지 마. 의도된 실수야.
킵만 해놓고 오케이.
장비가 좋으면 생존율도 올라가는 법.
아야님도 돈 좀만 더 버시면 성피 하나 더 가능하시겠다. 나이스. 이러면 5팀에 13명이고 인원수까지 해서 저희가 이 땅만 안 밀리면은 3등까지는 확정인데 뭐 밀릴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간격을 맞춰야 흐트러지면 안 되지.
사고만 안 나면. 여기가 이제 임시안전이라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숲쪽 시야만 잘 틀어막고 패드 나오는 거 변수만 잘 걷어내면 되겠네요.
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란 기도는 하지 마. 신은 이뤄줄 수 없는 기도를 싫어하거든.
아이솔 넘어오고
간격을 맞춰야지.
이러면 땅만 막아놓으면 되겠네요. 니키가 먼저 들어오는 구도가 될 거라. 수집 발사. 들어갔네.
이유 없이 붙지 마.
캠 먼저 따로 갈 텐데.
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란 기도는 하지 마.
다르코바니아 리오.
신은 이뤄줄 수 없는 기도를 싫어하거든.
캠 제가 다시 따놨고요. 혼잔가요? 혼잔가 보구나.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루미 보러 간 거 같은데.
간격을 맞춰야지.
저 팀 저대로 밀려도 숲팀이랑 교전이라 이득이긴 하거든요. 따면 더 좋고. 나이스.
엄청 아팠겠다.
좋네요. 꽁 점수네요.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격의 차이.
와, 시체 아예 아무것도 없네.
알겠어?
<laughs> 아예 그냥 홀딱 그거 해버렸네요.
좁은 곳에
잠시
다 그냥
사람이 많은 건 힘든데.
휴식을 취해도 잠시
눈을 모두 감아.
빼버렸네. 다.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다시 싸워야 해.
무섭네요.
뭘?
시체 보는 건. 자, 이제 교정각 나오면 위에 닭은 내비둘게요. 스택 때문에.
그것들도 적인가? 활약할 시간이야.
내 팀. 한 명 심지어 실시간으로 싸우고 있고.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패드 아니면 넘어올 만한 팀이 없긴 하겠다. 숲쪽도 캠을 박아놓긴 해서요. 뭐 돌아올진 모르겠는데. 반야팀 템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한두 팀 넘어올 법도 한데 일단 뭐 들어가 있어야겠네요.
종교활동 시간은 따로 줄 테니 지금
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일단 2등은 확정이네요.
한 소리가 더 조용하네.
막공구 숲이어가지고 자리 잡는 것도 큰 부담은 없어서 아마 되게 조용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넘어올 만한 팀도 안 보이네요. 느지막하게 오는 것도 좀 힘들 거라. 한 4, 50점까지 펌핑 될라나? 일단 2등은 확정인데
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네가 이길 줄 알았어.
이렇게 남았네요.
남기는 거야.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장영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저런, 안타까워라.
50점 됐네요. 3점 펌핑이네.
위장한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걸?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그러셔도 돼요. 팔 길이 때문에 먼 거리 이득 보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근데 아야 카티야라 걷어낼 거 걷을 수 있긴 한데, 근데 카티야 재미있기도 하고 그냥 외형적으로 좋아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뭐 약간 인식이나 이런 걸 떠나서 팔 긴 원딜이라는 게 되게 메리트가 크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좋아합니다. 뭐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기 마련이니까 그런 느낌이죠. 니키궁이랑만 안 겹치면 좋겠네요. 저불이랑 가드만 잘 해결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 포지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들어오면 뒤에서 있다가 스택 쌓고 그냥 올려쳐도 되거든요. 앞에 안 있다가 어차피 아이솔 끌고려고 그럴 거라.
훈련이 어색한
아예 뒤에 있다가 들어오는 거 못 막아서 어차피 니키라서
물감이 다 떨어져가는데 네.
똑바로 서.
오는 걸 그냥 받아치는 쪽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때려놔야 돼요. 앞에 화망 쓸 조금만 끌게요.
똑바로 서.
니키 아래로 와요. 이거 어차피 아이솔 못 들어와가지고 지금 딜교해놔도
이속을 맞춰야
다음 스택? 나이스.
이렇게
녹이면서 할게요.
할 수 있는
나이스. 천천히 할게요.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니키 피 얼마 없어요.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가다 빠졌고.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잘 끝났네요. 엄청 깔끔하게 끝났네요. 나이스 나이스. 니키님이 들어오실 각이었으니까.
교육 끝. 이제 내 차례야.
밀로님이랑 손발이 살짝 갈린 것 같아요. 그죠? 밀로님은 스택을 좀 쌓고 싶어 하셨던 것 같고, 네, 그럴만한 시간은 없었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극공속도 괜찮은데요? 데미지가 그냥 잘 커서 그런 건가? 극공속 간다고 데미지가 그렇게 낮아 보이지가 않는데? 흡혈 많아서 그냥 그 댐뻥 좀 쌓고 하는 게 큰 뭐 이렇게 뭐 엄청 demerit가 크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